누구나 가능한 10년 어려 보이는 차세대 동안 시크릿, 16년간 국내외에서 사랑받는 동안 세럼 종결자 몽태랑 볼륨 필링 세럼 원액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예전의 맑고 탱탱한 동안의 피부로 되돌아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동안과 노안의 기준은 주름이 아니라 볼륨입니다. 20살의 피부처럼 주름을 없애도 20살처럼 보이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입체적인 볼륨감이 없어서입니다. 바로 입체적인 볼륨감이 키포인트입니다. 만약에 내가 또래보다 어려 보이지 않는다면 이번 영상 주목해주세요. 제 구매만 100만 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6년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국내외에서 사랑받은 동안 세럼의 종결자입니다. 저도 동안은 아니에요. 동안은 아닌데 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노화되면서 피부에 꺼짐 현상이 나타납니다. 사실 저는 시술도 고민 중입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몽태랑 볼륨 필링 세럼과 원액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중력의 법칙에 따라서 얼굴이 처지잖아요. 피부가 처집니다. 꺼짐 현상이라 그러죠. 꺼지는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볼 부분도 꺼지고 이마 부분도 꺼지고 여러 군데가 지금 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노안과 동안의 차이는 주름이 아니라 볼륨이라고 합니다. 젊고 어린 친구들을 보면은 굉장히 얼굴이 좀 올록볼록 하잖아요. 우리가 노화가 되면서는 그런 느낌이 사라지는 거죠. 볼륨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 보이고 노안이라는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꺼짐을 유발하는 얼굴 볼륨의 감소는 주로 이 지방층의 감소로 일어나게 되는데요. 각각의 구획에 분포되어 있는 지방의 부피가 감소해서 노화의 특징이 나타나면서 살이 빠진 것과는 다른 양상의 노화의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얼굴의 골격도 변화해서 볼륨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늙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진피층의 볼륨 감소입니다. 우리가 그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나이가 점점 들면서 감소하잖아요. 그 외에도 주름이 생기면 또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주름의 그림자, 칙해지는 피부톤, 산화, 피부 활성도 저하 등이 이 노화의 원인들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노안을 이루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래서 이 노안을 이루는 요소들을 모두 보강해 주게 되면 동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동안 요소의 모든 것을 아우르는 제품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몽태랑 볼륨 필링 세럼과 원액입니다. 하루 두 번을 사용을 하시는데요. 손바닥에다가 세럼을 저는 한 4번 정도 펌핑을 합니다. 4번 정도 펌핑을 하고요. 원액입니다. 원액은 묽은 제형이에요. 거의 뭐 물 흐르듯이 흐르는 제형이기 때문에 3방울 정도를 떨어뜨려 줍니다. 잘 섞어주세요. 섞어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꺼지고 주름 있는 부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마 부분에 눈썹 위에 주름이 많아서 이마 주름이 제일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먼저 발라주고요. 눈가, 그다음 팔자주름, 그리고 이 콧잔등에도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제 웃을 때 이 코를 찡긋하면서 웃는 버릇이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도 입가에도 흡수시켜주시면 됩니다. 코끝에서 느껴지는 은은한 장미향이 너무 좋습니다. 크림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몽태랑 볼륨 필링 세럼과 원액을 사용해서 스킨케어를 마쳤습니다. 몽태랑 볼륨 필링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 안면 주름 개선부터 팔자 주름 개선까지 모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몽태랑 볼륨 필링을 한 달여간 사용을 했는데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눈썹 이후의 이 주름도 볼륨이 많이 채워졌습니다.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주름도 없어지면서 볼륨까지 채워지는 효과. 주름 완화를 시켜주는 제품들을 정말로 많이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볼륨을 채워주면서 주름을 없애는 제품은 몽태랑 볼륨 필링 세럼과 원액이 처음이었어요. 제가 처음 사용을 해보고 너무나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한 달여 동안 꾸준히 사용을 하면서 제 얼굴에서 느껴지는 이 볼륨감과 이 채워지는, 뭔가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이 화장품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채워지는 볼륨으로 인한 이 주름 감소, 이 효과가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홈 에스테틱 제품으로는 최고라고 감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전 사진이랑 지금 현재 제 상태랑 지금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채워졌어요. 납니다. 피부를 동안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몽태랑 볼륨 필링 세럼과 원액, 매일매일 꾸준한 것은 결국은 어떤 결과를 얻어내게끔 하더라고요. 그 결과를 제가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나의 피부는 소중합니다. 나의 피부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꾸준하게 보여주신다면 동안의 피부로 여러분께 보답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